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cruise class. 오늘은 바로 바로크 이양식, 신교를 중심으로 한 미술 양식이 되겠습니다. 신교가 뭐야?
새로운 종교.
그렇지, 맞았어. 종교개혁 이후에 하나님을 직접 섬기고자 하는 프로테스탄트교를 이야기합니다. 지금 여러분 교회 다니는 사람 손 들어봐. 신교야. 왜? 캘빈과 루터의 영향을 받고 새로운 신앙의 어떤 흐름으로 이렇게 세팅된 새로운 종교. 신교 프로테스탄트교는 근면하고 절약하며 허례허식이 금지되는 등 철저한 어떤 교류를 지키는 굉장히 도덕성을 강조하는 종교였습니다. 일상생활과 주변 환경을 표현한 감상을 위한 미술작품이 발달. 종교의 교리를 전달하는 미술품도 제작되지만 그보다 실질적인 마음을 안정시키고 교훈을 주는 감상을 위한 미술품이 발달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새로운 개념입니다. 장르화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물화, 풍경화, 인물화가 되겠어요. 오늘은 바로크 이양식의 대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화가 반열에 들어가는 정말 뛰어난 화가 램브란트 하르먼손 반레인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바로 이 사람입니다. 이름이 램브란트 하르먼손 반레인이 되겠어요. 1606년에 태어나셨고 1669년에 돌아가셨는데 약 64년을 사셨습니다. 이 사람은 네덜란드 황금시대의 대표적인 화가로 빛과 어둠의 극적으로 배합하는 무슨 기법?
키아로스쿠로 기법.
그렇지. 키아로스쿠로 기법을 사용하여 야경과 같은 수많은 글작품을 그렸고 당대의 명성을 얻었으며, 이 사람의 작품 속에는 휴머니즘, 인간입니다. 사람을 사랑하는 아름다운 마음이 그림 속에 깊이 있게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그림이 어떻다? 위대하다. 물론 종교적인 작품에서조차도 이러한 자신만의 어떤 특별한 예술적인 시각이 다 드러납니다. 이 사람이 위대한 이유는 사람을 사랑하는 시선으로 작품을 표현했기 때문에 위대한 그런 화가입니다. 이 사람의 작품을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먼저 자화상입니다. 54살의 자화상. 근데 선생님 나이가 지금 요 사람하고 나이 좀 비슷한 데인데 내보다 많이 나이가 들어 보이지 않나? 요 자화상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탁 눈에 띄는 게 바로 키아로스쿠로 기법입니다. 얼굴 주변에 빛이 딱 들어오고 배경과 손 이런 데 어둠이 딱 처리해가지고 먼저 시선을 이쪽에 딱 주목시키게 만든 그런 기법입니다. 얼마나 따뜻한 터치로 사용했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요렇게 얼굴 주변의 근육과 골격, 주름의 흐름 그런 것들이 피부 톤의 어떤 따뜻함과 같은 어떤 그런 걸로 쫙 녹여나고 있죠. 그것도 붓끝에 섬세한 붓질로 필요한 부분에 머리카락을 묘사하고 나머지 부분들은 생략해서 처리하는 그런 기법을 사용했습니다. 이 사람의 작품 세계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적인 작품들을 한번 보고, 물론 이 사람이 남긴 작품들 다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중요 작품만 몇 가지 가져왔습니다. 네덜란드의 레이덴이라는 도시에서 한 50km 정도 떨어져 있는 시골 마을에 방앗간집 아들로 태어납니다. 방앗간집, 제법 좀 방앗간집 아들 같으면 좀 사는 집이겠지, 그지? 몇 번째 아들? 아홉 번째 아들. 완전 막내로 태어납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대단한 카톨릭 신자였는데 어머니의 그 신앙심에 깊은 감명을 받습니다. 렘브란트의 작품에 어머니도 한번 그려진 적이 있습니다. 자, 렘브란트의 작품을 하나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렘브란트는 평생 동안 자화상, 즉 자기 자신을 그리는 그림을 120점을 그립니다. 엄청난 양의 작업입니다. 유화로 그린 자화상이 72점이 남아있습니다. 적어도 64살까지 살면서 120점의 자화상을 남긴다는 것은 1년에 2번 이상 자기 얼굴을 심도 깊게 관찰해서 자화상을 그렸다는 겁니다. 화가가 자화상을 그린다는 것은 이런 거예요. 자신을 성찰하고 자신의 내면 깊숙이 들어가 보고 그리고 자신의 철학과 주관을 가다듬는 작업입니다. 이런 작업들을 1년에 2번씩 성스럽게 행했다는 거죠. 자화상을 보겠습니다. 초창기 자화상입니다. 몇 살 때 자화상이더라 이게? 몇 살 때? 누구 방금? 딩동댕 22살 때 자화상이 되겠어요. 렘브란트의 22살 때. 이때는 렘브란트가 그림을 그리는 방법적인 부분에 있어가지고 고민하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빛이 여기서 딱 비치고 그리고 어둠이 형성되고 역광이 형성되면서 뒤에 이렇게 배경으로도 얼굴의 실루엣을 처리하는 이러한 광선에 대한 느낌을 철저하게 연구하던 그런 실험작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옆에 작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작품 렘브란트가 34살인가 제작한 작품입니다. 이때는 렘브란트가 굉장한 성공을 거둔 화가로서 입지가 아주 단단하게 굳어진 그런 나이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렘브란트의 눈빛에는 자신감이 넘쳐나고 아주 당당하게 이렇게 자신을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의상도 보면 굉장히 화려한 의상을 입고 있습니다. 모자도 이렇게 베레모가. 이 의상은 렘브란트가 자기 자신을 표현하기 위해서 대여를 했거나 아니면 자기가 구입한 의상인데 이 시대보다 100년 전에 입었던 그런 어떤 유행했던 의상입니다. 이 작품에 대한 내용은 바로 이렇습니다. 어린 시절의 자화상, 이 작품을 소장하고 있는 장소는 알테 마이트 미술관이고 나무 위에다가 그림을 그린 거고 명암의 연습을 하는 그림이었다. 그리고 요거 100년 전에 복고풍 의상을 입은 모습을 캔버스에 유화로 그린 그런 작품이 되겠습니다. 다음 그림 보겠습니다. 바로 이 그림입니다. 아까 처음에 봤던 자화상이죠, 그죠? 54살 때 자화상이 되겠어요. 이때는 렘브란트가 굉장히 어려운 시대였어요. 파산을 했었어. 그래서 부인도 돌아가시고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내면서 그 힘듦 속에서 렘브란트는 자신의 예술적인 어떤 주관을 놓치지 않고 그리고 자신이 해야 될 사명에 대해서 절대 잃어버리지 않는 그런 강렬한 눈빛을 가지고 작품 제작에 몰입하던 시대입니다. 그래서 그런 신념이 서린 듯한 그런 굳건한 표정으로 그림을 그렸죠. 그러나 고난의 세월이 보여지는 그런 얼굴입니다. 마찬가지로 키아로스쿠로 기법을 잘 활용하고 있죠. 베레모와 깃을 세운 의상으로 이렇게 자신을 표현한 그런 작품이고, 그리고 이 작품은 요거보다 더 10년 후의 작품입니다. 64살 때 렘브란트가 그린 작품입니다. 64살에 렘브란트가 10월 달에 렘브란트가 돌아가십니다. 그런데 돌아가시기 전에 그린 작품이 되겠어요. 그동안 살아왔던 인생을 돌이켜보는 그런 어떤 눈빛과 표정을 가지고 있고 굉장히 힘들었다라는 것이 어떤 분위기 속에서 보여지는 그런 작품이 되겠습니다. 자, 54살의 자화상, 국립 워싱턴 갤러리에 있습니다. 이거는 미국에 있고, 64세의 자화상, 이거는 런던 내셔널 갤러리에 있습니다. 런던 내셔널 갤러리에 꼭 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위대한 작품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 다음 작품 바로 이겁니다. 질문 드리겠습니다. 렘브란트가 태어난 도시 뭐죠?
암스테르담. 레이덴.
레이덴. 누구 방금? 와, 박수 치라, 박수. 이걸 맞추다니. 그렇지. 렘브란트는 아주 어린 나이에 성공을 하게 됩니다. 화가로서는 20몇 살에 성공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보통의 화가들은 나이가 들어 성공을 하는데 이 사람은 아주 젊은 나이에 성공을 하게 되는데, 렘브란트를 성공시킨 작품이 바로 이 작품입니다. 렘브란트가 1632년 같으면 렘브란트가 28살이야.
렘브란트가 1604년에 태어났을 거예요, 아마. 보시기 바랍니다. 맞습니까?
606년.
맞지?
6년.
1606년이야?
네.
그러면 1632년이면
27.
27이가?
26.
26이네, 그지? 26. 자, 맞습니다. 26살에 그린 작품, 이 작품. 이 작품 하나로 렘브란트는 정말 위대한 화가, 대단한 화가, 뛰어난 화가, 최고의 화가로 칭송받으면서 어마무시한 돈을 벌게 됩니다. 이 당시 네덜란드는 이런 분위기였어요. 스페인에서 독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네덜란드 자체의 상업과 무역 그리고 공업에 의해 가지고 대단한 부를 축적한 부르주아 계층들이 성장하게 됩니다. 이 사람들이 기독교를 믿든 카톨릭을 믿든 관계없이 우리 네덜란드를 지켜내자라는 의지로 똘똘 뭉칩니다. 그래서 민병대라는 게 조직되어지고 자체적인 군대를 만들게 되고 그것에 대해서 자부심을 느끼는 그런 어떤 굉장히 자유분방한 자유로운 사회였습니다. 이때 유행하던 게 뭐였냐면 이 사람들끼리의 초상화를 제작하는 게 유행이었습니다. 집단 초상화라는 거예요. 이 친구가 우리 틸프 교수의 해부학 강의를 들은 이 해부학 팀, 우리 전부 집단 초상화 한번 제작해보자 이래가지고 이 친구 300달러, 이 친구 300달러, 이 친구 300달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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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각각 돈을 냅니다. 그러면 큰 돈이 되겠죠, 그죠? 그럼 이 돈을 가지고 집단 초상화를 제작을 의뢰하게 됩니다. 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집단 초상화가 유행하게 되는데 이 틸프 교수의 해부학 강의를 렘브란트에게 의뢰한 이 사람들은 대단히 비싼 가격에 이 그림을 의뢰해서 렘브란트에게 그림을 그리게 하고 이 그림이 완성되자마자 이 아름다운 그림에 대한 히트, 칭찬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쏟아지게 됩니다. 렘브란트는 이 그림 한 점으로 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집단 초상화 주문을 엄청나게 받고 개인 초상화 주문도 엄청나게 받고 실력이 굉장히 뛰어난 화가라 그래요. 이 작품 제작 후 10년 동안 렘브란트는 어마무시한 부를 축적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단히 유명한 화가가 됩니다. 그러나 10년째 되던 해 렘브란트는 이 작품이 아닌 다음 작품, 이 작품입니다. 야, 그런데 여러분, 이 작품을 제작 의뢰를 받고 이 작품을 제작해서 발표가 난 다음에 렘브란트는 쫄딱 망하게 됩니다. 왜 망하느냐? 자, 집단 초상화의 의의가 있습니다. 각 개인이 돈을 다, 개개인이 돈을 다 지불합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각 개인들에게 자기의 얼굴이 어느 정도 딱딱딱딱딱 표현이 잘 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야지 돈 낸 사람들이 아, 내 얼굴이 잘 나왔네 이렇게 느끼면서 보람을 가지게 됩니다. 근데 이 작품은 보면 반닝코크 대위하고 반닝코크 대위의 부관하고 뚜렷하게 부각되었지만 나머지 뒤에 있는 사람들은 얼굴이 그냥 실루엣만 그려놨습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팔에 얼굴을 가리고 있습니다. 제대로 알아볼 수 없는 얼굴, 몸도 잘려가 있고 하여간 어둠 속에 묻힌 얼굴, 뒤쪽 배경에 있는 인물들은 이런 식으로 인물 각자의 위치에 따라서, 중요도에 따라서, 진출과 후퇴에 따라서 인물의 선명도를 달리해서 그려버렸습니다. 그리고 자기 부인도 이렇게 그려놔버렸어요. 여기다. 전혀 돈을 내지 않은 사람도 그려놓고 돈 낸 사람들은 흐리멍텅하게 그리고, 이러니까 여기에서는 수많은 비난이 쏟아지게 됩니다. 도대체 돈을 얼마나 들여가지고 그린 그림인데 얼굴도 제대로 안 나오고 이게 뭐고, 이런 비난을 받게 된 그림입니다. 이 이후에 렘브란트는 초상화 주문이 길이 막혀버립니다. 그러고 그림을 팔 수 있는 길도 다 막혀버립니다. 그때부터 렘브란트는 어려워지기 시작합니다. 물론 쌓아놨던 부가 있기 때문에 서서히 힘들어지겠죠. 그러나 여러분, 아이러니컬하게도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그림에 들어가는 그림 중에 하나입니다. 이 그림이 심지어 어느 정도 대우를 받느냐 하면 2차 대전 때 네덜란드가 전쟁의 그 화염 속에 휩싸일 때 이 그림은 강철로 가지고 딱 포장을 해가지고 지하 빵카에 내려놨습니다. 그림 훼손되지 않도록. 그리고 전쟁 끝나고 다시 올려가지고 미술관에 걸어놔 겁니다.
오.
사람들이 지상에서는 죽어나가고 있는데 이 그림은 지하에서 그만큼 소중하게 생각한 가치 있는 그림입니다. 이 시대의 가치를 넘어서고 미래의 비전을 제시한 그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해도 되겠습니까?
네.